예, 이번 시간에는 개념원리 공통수학 1 195페이지 410번, 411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거의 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때 A, B의 값에 A 두 개를 빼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얘와 얘를 일반적으로 연립방정식을, 연립부등식을 푸는 방법대로 풀어나가서 얻어낸 그 결과와 그리고 문제에서 이미 주어진 결과를 서로 비교해 주면서 A와 B 값을 추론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1번식과 2번식을 각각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1번식은 마이너스 2x 그리고 6 해서 x로 마이너스 2로 나눠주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괄호 2번은 10으로 곱해주면 5x 플러스 5a 그 다음에 4x 마이너스 2 더하기 20 이렇게 해서 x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여기 두 개 하니까 18, 그럼 18 빼기 5a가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결국에는 이거의 범위가 주어진 문제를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여기를 b, 여기를 마이너스 2라고 해서 요거의 범위거든요. 사실 얘가. 그쵸? 그러니까 이 부분인 거야, 이 부분. 그러면 우리가 얻어낸 이 결과와 이 결과를 수직선상에 표현을 했을 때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생겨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겹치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으면 자, 예를 들어서 위에 건 일단 신경 쓰지 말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3이 여기 있다고 쳐봅시다. 그리고 이렇게 해보게 될게요. 그리고 18-5a를 뭐 여기다가 해도 되지만 일단 그냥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a가 뭔지 모르니까 마이너스 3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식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쵸? 자, 그러면은 18-5a가 마이너스 3보다 작게 되면은 아, 이게 해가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까? 존재하지 않죠. 그러면 문제에서 분명히 이렇게 해가 존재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18-5a를 마이너스 3보다 작게 생각을 해버린다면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결론이 나와요. 그러면 얘와 얘에서 어떤 게 생기냐? 모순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추론해낼 수 있는 건 무엇이냐? 결국 18-5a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둘이 이런 식으로 해서 겹쳐지는 공간이 생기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부분을 보고서 답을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자, x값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18-5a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답과 이 해를 서로 좀 비교를 해주면 결국 b는 왼쪽에 있는 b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18-5a는 무엇이 되냐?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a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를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20, 그 다음에 a는 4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a는 4, b는 마이너스 3이어서 얘네를 계산을 해주면 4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라서 답은 7이 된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네, 411번 문제 풀어보게 되면요. 얘도 이렇게 나눠주고 이렇게 나눠줘서 얘에 대한 해와 이거 해를 서로 비교해서 A, B를 추론해내는 그런 문제인데요. 자, 2x 플러스 a는 3x 플러스 4보다 작다. 그 다음에 3x 플러스 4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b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를 이제 풀어주게 되면요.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x는 결국 a 마이너스 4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는 7x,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4. 그래서 x 값은 7분의 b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때 그거의 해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410번의 문제를 풀었던 것처럼 이걸 수직선에 나타내고 우리가 만들어낸 해도 수직선에 나타내서 각각 무엇이 마이너스 3이고 4인지를 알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자, 부등호 방향이 지금 x보다 작은 게 a-4잖아요. 여기서도 x보다 작은 건 마이너스 3입니다. 또한 부등호가 얘는 크다고 얘는 작거나 같다잖아요. 그럼 작거나 같다 요것 때문에 아, 얘도 얘가 4고 얘가 마이너스 3이라는 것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추론한 결과로 a-3은 마이너스, 아니, a-4는 마이너스 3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니 a는 뭐가 돼요? 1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7분의 b-4는 4다 이기 때문에 b는 뭐가 됩니까? 얘가 32가 되는 거죠. 그죠? 네, 한번 계산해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둘이 더하면 결국 33 이렇게 해가 나오게 됩니다. 됐죠?